어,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라고 흔히들 이야기합니다. 하지만 진리를 어떻게 우리 삶 속에서 살아내야 하는가는 항상 고민해야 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
생각하는 신앙 우러나는 복음 믿음향기.
안녕하세요. 믿음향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는 이신영입니다. 중세 문학작품 중에 보카치오란 사람이 쓴 데카메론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. 실제로 읽어보신 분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지만 책 제목은 뭐 한 번씩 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. 흑사병을 피해서 피렌체 외곽의 별장으로 피난 온 열 명의 귀족 남녀가 나눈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는 작품이죠. 이와 비슷한 구성의 모임이 제 기억에 의하면 이천이십 년도 여름과 가을즈음에 있었습니다. 코로나십구로 인해 격리된 세상에서 줌으로 모여서 열 분의 지식인들이 하나씩 이야기를 풀어놓고 서로 의견과 질답을 나누는 시간이었죠. 그리고 그 내용이 모여서 작년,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출간되었습니다. 오늘 나눌 책은 바로 그 책입니다. 최종원 교수님께서 기획하시고 무려 열 분의 제자가 참여한 바로 이 책, 신데카메론입니다. 이 책의 부제를 보면 음, 아직 오지 않은 교회와 세계에 관한 열 가지 이야기라고 되어 있습니다. 네, 열 분의 저자들은 코로나십구 시대의 각자의 전문 분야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교회와 세상에 대한 진단과 그 전망을 내놓습니다. 목차를 통해 주제를 살펴보면 한국교회, 과학과 기독교, 엔번방, 저널리즘, 공중보건, 탈종교, 본회퍼, 공공신학, 이중소명, 그리고 루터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눕니다. 일부는 아주 여전히 핫한 주제이고 또 일부는 시간이 지난 현재 시점에서 조금씩 잊혀져가는 주제이기도 하고요. 또 다른 일부는 그때도 지금도 크게 관심을 못 받는 그런 주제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그런 주제들을 통해서 저자들이 하는 이야기는 핫한 데서 끝날 이야기도 아니고 또한 잊혀져서도 안 되는 이야기, 그리고 또 외면돼서는 안 될 그러한 이야기들입니다. 계속 살펴보고 고민하면서 어떻게 해석하고 살아가야 할지 생각해 볼 만한 내용들입니다.
처음에는 옥성득 교수님께서 한국 교회의 역사를 간단히 이야기하시면서 한국 교회의 미래를 함께 고민하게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강의에서는 이영석 교수님께서 십구 세기 영국의 사회를 통해 합리적인 기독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눕니다. 과학 지식이 보급되고 교육이 발전하면서 그에 대한 기독교의 대응을 살펴보죠. 세 번째 강의에서는 청어람 에이알엠씨의 오수경 대표님께서 우리 사회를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엔번방 사태를 코로나십구 시대와 연결지어서 이야기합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열 개의 이야기가 쭉 진행이 됩니다. 마지막 이야기는 중앙루터교회의 최주훈 목사님께서 한국에서는 정말 생소한 루터교에 대해 소개하면서 전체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. 그리고 각각 그 이야기 뒤에는 질답의 내용도 있어서 실제 강연에서 나왔던 질문과 답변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. 사실 이 프로그램이 처음 나왔을 때 정말 함께 참여하고 싶었거든요. 그런데 그 시간이 평일 오전 열 시쯤으로 제가 기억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직장인들은 도저히 참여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너무너무 아쉬웠습니다. 그러다가 그 내용이 이렇게 책으로 나온다고 해서 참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읽는 타이밍을 놓쳐서 자꾸 미루게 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십구도 어느 정도 유행이 끝나가서 좀 시기를 놓쳤나 싶었는데요. 요즘 다시 코로나십구 확진자들이 확 늘어나고 있습니다. 제가 좀 늦었다고 생각했는데 읽고 소개할 만한 타이밍이 다시 한 번 더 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읽어보니까 코로나십구랑 상관없이 참 내용이 좋았습니다. 아, 물론 코로나십구가 한창 유행할 때 읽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코로나십구 유행이 이제 최고점을 지난 현 시점에도, 그리고 다시 코로나십구가 유행할 것 같은 조짐을 보이는 지금도 의미가 있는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, 개인적으로는 탈종교에 대한 이야기나 본회퍼, 공공신학에 대한 이야기가 참 많이 와닿았습니다. 한국 교회에서 잃어버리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하게 해주는 그러한 느낌이었습니다. 저런 내용들이 결코 쉽지 않거든요. 어려운 내용들을 좀 너무 길지 않고 그리고 어렵지 않게 아주 잘 정리해 주신 것 같아요. 그 외에도 저널리즘이나 공중보건 이야기는 제가 생각해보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 생각을 탁 틔워주는 그러한 느낌이었고요. 이중소명은 저 같은 평범한 직장인의 일상적인 삶을 돌아보게 하였습니다. 열 개의 내용이 하나하나 참 좋았어요. 솔직히 좀 늦게 읽어서 너무너무 아쉽더라고요. 작년에 소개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.
어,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라고 흔히들 이야기합니다. 하지만 진리를 어떻게 우리 삶 속에서 살아내야 하는가는 항상 고민해야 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이 책은 우리에게 그런 부분에 대한 좋은 길잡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다시 증가하는 추세로 돌아섰는데요. 이 팬데믹 시대 그리고 뉴 노멀 시대에 기독교가 어떤 모습을 가져야 할지 이 책을 통해 다시 한번 다양한 시각에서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오세요.